뭐야? 뭐야? <laughs> 야생하는데 앞에 공룡이 있는데? 따라가 보자. <laughs> 어? <laughs> 뭐지? 뭐지? <laughs> 뭐지 쟤? 뭐지 쟤? 야, 사람 만났다. 나 집을 잃었어, 공룡. 나 집을 잃었어, 공룡. 집에 가야겠다. 우리 집 어디야? 아니, <laughs> 나 혼자 그냥 광질하고 있었거든요, 오늘? 광질하다가 길을 잃어서 나왔어. 밖에서 이거 나침반 보고 찾아가려고. 근데 앞에 공룡이 <laughs> 있는 거야. 그래서 일단, 일단 녹화를 켜고 본다 이러고. 근데 쟨 저기서 뭐하지? 제 집, 제 저 근처인가? 여긴가? 찾았나? 아, 저기 있다. <laughs> 집 찾았어요. 아, 진짜 집 잃어버릴 뻔했다. 아, 진짜 개화난다 진짜로. 딱 야생하려고 들어왔는데 아이리스가 여기 있었어요. 그래서 몇 대 쳤는데 도망갔어, 저기로. 배 타고 갔어, 배 타고. 근데 어차피 이런, 이 정도면 근데 템은 못 털었거든? 템은 못 털어서 그냥 일단 냅두고 템은 못 털었어. 지옥 가서 leveling, 레벨 작업하고 갑바들 인챈트 해놓으려고. 아이리스 만나면 죽여버린다 진짜로. 너무 금, 깊, 긴박한 상황이라 가지고 바로 녹화를 못 켰는데 쟤는 만나면 뒤졌어. 얘 뭐하냐? 양심에 찔렸나? 지금 보수공사하고 있는데? 나 지옥 갔다 왔는데? 이상한 애네. 냅둬야겠다.